오늘 설법은 역사상 모든 지점은 교차로라는 제목으로 송산 황인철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원창학원 지난 2년간 족적을 짧은 7분여에 걸쳐서 바라보셨습니다. 또 감상담, 공부담에서 원광정보예술고등학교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것 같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데 시간이 짧아서 다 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제목에는 역사상 모든 지점들은 교차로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는데요. 우리 교단이 대종사님이 탄생하시고 성장하시고 그러면서 구도하셨죠. 구도하는 과정을 거쳐서 대각을 이루시고 이 교단을 창립하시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면은 그것은 오직 한 갈래 길입니다. 그렇게 쭉 이어져 왔죠. 하지만 오늘부터 미래로 가는 길은 무수히 많은 갈래가 나 있습니다. 어떤 길은 더 넓고 평탄해서 이정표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아주 쉽게 우리가 그 길을 갈 가능성이 아주 커 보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역사는 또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인공들은 그 예상을 벗어난 길을 달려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지나온 길을 뒤돌아보며 그때 왜 그렇게 역사가 흘러갔는지를 살펴보면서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정산종사께서 불법연구의 창건사 서문에 쓰시기를 역사는 세상의 거울이라 하였나니 이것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일의 흥망성쇠가 다 이 역사에 나타난 까닭이니라 하셨습니다. 역사는 교훈이라고 합니다. 옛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살면서 흥망성쇠를 겪었던 것을 거기에서 우리는 분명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훈은 우리를 더 깊게 그리고 더 멀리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10만 년 전에 이 지구상에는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가 함께 공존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물론 사는 지역은 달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10만 년 전에 네안데르탈인은 두뇌가 우리 호모사피엔스보다 더 컸습니다. 그리고 근육도 더 튼튼했습니다. 그런데 7만 년 전에 3만 년이 지나고 난 뒤에는 그 신체적으로 강하고 정신력이 뛰어났던 네안데르탈인은 멸종을 하게 되죠. 일본의 분자고생물학자인 사라시나 이사오는 우리 조상은 약했지만, 호모사피엔스는 약했지만, 아니 약했기 때문에 살아남았다 하고 주장을 합니다. 언뜻 모순적으로 보이는 이 주장은 인류가 지극히 어려운 진화를 거치면서 만물의 영장이 되기까지의 과정에서 아주 핵심적인 주장입니다. 강한 완력도 날카로운 이빨도 없었던 인류의 조상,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호모사피엔스는 어떻게 700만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견뎌 지구상에 남은 유일한 인류가 되었을까요? 개개인이 똑똑한 것과 공동체의 성공은 서로 다른 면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성공에는 서로 협력하며 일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먼저 깨달은 사람이 자신이 아는 것을 쉽게 설명하고 변화를 위한 다수의 동의를 끌어내야 합니다. 바로 건강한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머리를 맞대고 궁리를 했고, 그렇게 찾은 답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후손에게 전함으로써 집단의 경쟁력을 키워왔던 것입니다. 현대에도 집단 지성이 인류 최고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번뜩이는 아이디어에 여러 사람이 도움이 더해질 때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창조물이 새롭게 출현합니다. 그 집단 지성의 결과가 과학이고 예술이고 문화인 것입니다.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흔히 이 말을 합니다. 사실 그 시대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그 시대를 가장 모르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념관에 있는 제 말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사실은 가장 이 시대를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겠지만 역사를 놓고 보면 가장 모르는 사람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삼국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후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되죠. 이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고구려가 통일을 해서 저 만주 벌판까지를 우리 국토로 했었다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약소국가가 작은 나라가 아니었을 텐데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문화예술의 극치를 이루었던 백제가 만약 삼국을 통일했다면 또 어떤 세상이 펼쳐졌을까? 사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기까지의 그 과정은 지금 돌아보니까 외길이었지만은 그 순간순간에는 모두가 다 갈림길이었을 것입니다. 신라가 당나라와 연합을 한 것 하나의 사실만 놓고 보더라도 당시와 지금의 평가는 크게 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는 꼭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지만 정작 그 시대에는 전혀 명백하지 않았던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되돌릴 수 없는 과거가 되는 순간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흔히 후회를 하거나 환희하거나 합니다. 우리는 50년 교화 정체를 벗어나지 못할 것인가? 아니면 교단 4대를 열어가면서 혁신으로 눈부신 발전을 이룩할 것인가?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종교 무용론이 일어나고 있는데 과연 우리 원불교가 그 이름을 없앨 것인가? 아니면 4차 산업혁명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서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류를 인도할 것인가?
기후 변화로 인해서 환경적 재앙으로 이 지구가 멸망할 것인가? 아니면 천지은의 보훈 활동과 함께 과학의 파라다이스를 원불교가 이룩할 수 있을 것인가? 어느 쪽이든 이를 뒷받침하는 훌륭한 이론들이, 주장들이 있겠지만 확실히 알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십 년이 지나고 나면 사람들은 과거를 돌아보면서 이 모든 질문에 확실한 해답이 있었다 하고 생각할 것입니다. 몇십 년은 사실 5만 년 교훈에 비하면 아주 짧은 세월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또 준비를 하고 연구를 하고 분석과 전망을 하고 평가와 반성을 하고 참여를 하고 새로운 다짐을 하면서 미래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의 각 지점들은 교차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역사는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전한 것이라는 결정론으로 설명될 수도 없고 또 예측될 수도 없다고 합니다. 역사는 카오스적, 즉 혼돈이기 때문이라고 하죠. 날씨를 예측하는 그 슈퍼컴퓨터가 도입이 되면서 날씨 예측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도 날씨 예측하는 기상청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토로하죠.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요인들을 위성까지 쏘아 올려서 한반도 주변의 모든 기상 상황을 파악한다면 더 많은 요건들을 저희들이 수집할 수만 있다면 상당히 정확한 날씨를 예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는 스스로에게 반응하는 그런 카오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역사는 예측이 불가능하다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4.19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4.19 혁명을 예측하지 못했다고 이승만 정권의 측근들이 정치 전문가들을 나무랄 수가 있을 것인가? 절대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정치 전문가 몇 사람이서 여러 가지 당시 한국 상황을 분석을 하고 틀림없이 혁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고 그 정치 지도자에게 이야기를 하면 그 정치 지도자는 자기가 혁명으로 쫓겨나기 않기 위해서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도 하지 않을 것이고 또 공무원들의 비리도 막아낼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4.19는 없는 것이죠. 예상 가능한 혁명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바로 복잡한 역사의 카오스입니다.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역사를 알아야 하고 연구하고 배워야 하는가? 앞으로를 예측할 수도 없는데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역사를 연구하는 것은 미래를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지평을 넓히기 위해서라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현재 상황이 절대 자연스러운 것도 아니고 필연적인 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역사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역사를 배워야 합니다. 다가올 미래의 변화를 쉽게 점칠 수 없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역사의 교훈을 되새기는 것입니다. 최근 교역자 광장에 교화단 교화라고 하는 화두를 가지고 토론이 잠깐 오고 갔습니다. 원기 16년에 대종사님께서 불법연구의 통치 조단 규약을 반포를 하시죠. 이게 많은 세월이 흘러갑니다. 일제시대를 거치고 한국전쟁을 거치고 난 뒤인 원기 62년에 교화단 규정이라고 하는 것을 제정, 그때는 제정이 아니죠. 통치 조단 규약을 개정한 입장이라고 하고 반포를 하게 됩니다. 그 교화단 규정이 이어져 내려오다가 원기 85년에 약 23년 만에 출가와 재가를 구분하는 교화단 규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출가 교화단 규정과 교당 교화단 규정으로 재가 출가를 구분하죠. 그리고 원기 104년에는 출가 교화단 규정을 일부 개정해서 그동안에 수의단 바로 수의단과 같이 운영했던 각단이라고 하는 상위 교화단을 하위 교화단으로 바꾸어 냈습니다.
이러한 교화단에 대한 변화, 역사를 잘 연구하면 진짜 교화를 잘하기 위한 교화단 운영 방법을 찾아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정산종사님의 불법연구의 창건사 서문에 밝히신 다시 강조하는 역사는 세상의 거울이라 하였나니 이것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일의 흥망성쇠가 다 이 역사에 나타나는 까닭이라고 하신 뜻입니다. 대종사님께서 정전 솔성여론 2조에 10사람의 법을 응하여 제일 좋은 법으로 믿을 것이요 라고 밝혀주셨습니다. 솔성여론 16조 중에서 첫 번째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 하는 조항 다음 바로 다음 두 번째로 강조해 주신 것입니다. 10사람이 의견을 내놓았으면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의견으로 믿고 실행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건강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법이 무엇인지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혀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제일 좋은 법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민주주의처럼 다수결로 해야 하나요? 공화주의를 주장하지만 근현대에 이르러서는 엘리트에 의한 민주적 독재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가 헌법 제1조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죠. 민주와 공화국을 함께 쓰고 있습니다. 공화라고 하는 것은 함께 한다는 것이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요즘은 우리 정부를 독재정부라고 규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회적인 약자인 프롤레타리아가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 사회주의 이념, 이것도 사실은 완전히 실패한 것으로 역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제일 좋은 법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게 우리 교단의 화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역사 교차로에서 우리는 어찌 해야 하나요? 이 세상은 대소유무의 이치로서 건설되고 12이의 일로서 운전해 간다 하셨습니다.
세상이 넓은 만큼 이치의 종류도 수가 없고 인간이 많은 만큼 일의 종류도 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천조의 난측한 이치와 인간의 다단한 일을 미리 연구하였다가 실생활에 다다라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하여 알자는 것이 정전에 밝혀진 사리 연구의 목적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정기훈련 과목 중에 정전, 강연, 회화를 사리연구 과목에 넣어주셨습니다. 경전은 공부하는 방향로를 알게 한다 하셨고요. 강연과 회화는 지견과 의견을 교환하면서 해도를 단련시키는 공부라고 정의 내려주셨습니다. 경전, 강연, 회화를 통해서 천조의 난측한 이치와 인간의 다단한 일을 미리 연구하였다가 실생활에 다다라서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하여 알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역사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서 제일 좋은 갈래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끝으로 대종사님의 법문에서 그 뜻을 받들었습니다. 본래 익히고 아는 바가 다른 여러 지방 사람이 모인 대중 중에 처하여 먼저 사람마다 특성이 있음을 잘 이해하여야만 동지와 동지 사이에 촉되지 아니하고 널리 포섭하는 덕이 화하게 되리라 하는 교단품 4장의 법문과 자기의 본래 서원을 생각하고 스승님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고 당시의 형편을 살펴서 한편에 치우침이 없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경계를 당하여 취사하는 대중이 된다는 수행품 33장의 법문을 상기하면서 저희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